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초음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십이 번째 메디슨 Ultrasound Case Study 시간입니다. 강의에 앞서 초음파 학습법에 대해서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초음파는 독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초음파는 본인이 직접 real time으로 영상을 만들면서 진단하는 특이한 검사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스캔법이 정확한 진단에 연결이 됩니다. 초음파 검사를 잘하는 이 방법, 학습법이 무엇이냐고 가끔 질문을 받습니다. 모든 학문에 왕도가 없듯이 초음파도 이 학습법에 왕도는 없지만 지름길은 있습니다. 먼저 초음파 교재 복부 초음파 십사 일 완성 이 법의 법문사 이 책을 한번 통독하십시오. 내용이 어려워도 그림만으로라도 보십시오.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 디브이디를 보십시오. 최, 최소한 열 번 정도는 시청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초음파 스캔 개인 교습을 받도록 하십시오. 임상 초음파학회나 순천향 초음파 강좌에 hands-on 코스에 등록해서 이게 그 배우시도록 하십시오. 만일 필요하면 저에게도 연락하십시오. 다시 디브이디를 시청하십시오. 그 다음에 초음파 교재로 어, 심찬석 교수님의 복부 초음파 진단학 여문각에서 나왔습니다. 이걸 구입해서 공부하십시오. 실제 환자를 대상으로 검사하시면서 의문점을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예, 제 휴대폰입니다. 일로 카톡으로 보내주십시오. 선생님의 증례를 초음파 모임에 참가해가 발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 년의 초음파 공부가 평생의 선생님의 평생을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만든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디브이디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 디브이디는 총 일곱 장이고 열두 파트로 구성되었습니다. 간장부터 시작해 전복부 영역, 그 다음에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선생님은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김일봉 내과로 전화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증례를 보겠습니다. 팔십일 세 여자분이신데 초음파상에서 double arc sign 또는 wall echo shadow triad를 보이는 만성 담낭염 증례입니다. 이 환자는 내원 일 개월 전부터 상복부 둔통 소화불량으로 저희 병원에 오셨는데 과거력상에 어, 또 이십 년 전부터 가식 후에 소화불량 증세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subcostal scan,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 요런 right anterior inferior portal vein입니다. 아, 요, 그 liver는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 요 스캔은 oblique scan입니다. 어, 여기에 right liver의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 portal vein이 보이고 여기에 지비가 있습니다. 이쪽에 shadow가 보입니다. 여기 지비의 백이고 지비 내강을 꽉 채운 고에코 담석이 있고 뒤쪽에 shadow가 보입니다. 그러면 요 wall하고 요 에코하, 요 담석인 에코하고 뒤에 shadow 이렇게 보이죠. 요걸 확대해 있는 상입니다. 보시면 담낭백이 보이고 여기에 담낭 결석이 담낭 내강을 완전히 충만하고 요거는 담즙이죠. 뒤쪽에 shadow, wall, echo, shadow 이렇게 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콩팥입니다. 우측 신장 장축상이고 right liver의 posterior superior 쪽에 hepatic cyst가 있습니다. 요건 좌측 kidney입니다. 정상입니다. 어, 그 다음에 요 우측 신장, 그 다음에 좌측 신장 다 괜찮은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 선생님들이 초음파 검사하시다가 의문이 있는 사, 사항을 이 카톡으로 사진을 찍어 가시가지고 어, 스마트폰으로 찍어가 이걸 저 카톡 저 전화번호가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